예, 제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말이라는 것, 언어라는 것들이 있죠. 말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나의 의사만을 전달하는 도구만은 아니다. 그 말 속에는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 있고, 그 사람의 마음도 담겨 있고, 그 사람의 또 보이지 않는 어떤 가치관과 세계관, 또 우선순위, 이런 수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말을, 그 사람이 하는 말들을 계속 여러분이 한번 관찰하듯이 지켜본다면은 즐겨 쓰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부부간에도 그래요. 부부간에도 자기 남편이 아니면 아내가 즐겨 하는 말이 있어. 그리고 그런 말들 들어보면은 그게 그 말 속에서 이 사람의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 사람이 무엇에 대하여 불만을 갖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관찰하면, 아, 내가 저 사람을 대할 때는 이러이러한 행동을 조심을 해야 되겠구나. 저 사람이 이런 부분에 예민하구나, 민감하구나 하는 것들. 그래서 즐겨 하는 말들이 그 사람이 그것을 되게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이면서 또 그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엄청 짜증을 내는 거죠. 이제 그런 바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말이라는 것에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말은 어떤 단어의 선택, 그리고 말의 방향성이 보여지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을 드러낸 측면의 모습이 바로 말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말은 엄청난 힘이 있다. 예, 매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죠. 말이라는 것. 근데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 또 말 한마디로, 잘못된 말 한마디로 공돈탑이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부부간에 그런 일이 제일 많죠. 열심히 잘 좋게 돈독했는데, 또 애인 관계도 그렇죠. 잘 싸웠는데 어느 한순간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분위기가 깨지는 그런 부분들이 많죠. 자, 그 중에 말 중에 그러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은 있어요. 다른 건 필연 어쩔 수 없이 할 수도 있다고 쳐요. 그런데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바로 거짓말이다. 거짓말. 거짓말은 할 수만 있다면 하지 말아야 된다. 흔히 하얀 거짓말은 있다고 하잖아요. 하얀 거짓말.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는 하얀 거짓말도 해야 된다. 근데 그럴 때 상황에 따라서는 때로는 필요할 수도 있어요. 거짓말을 해서 모두가 더 유익하다면 때로는 거짓말을 저는 할 수도 있다고 쳐요. 저는 그것이 가능하다. 100% 안 하면 하지 말아야 된다. 저는 그런 상황보다는 약간 상황윤리적인 그런 표현인데, 상황에 따라서 백색 거짓말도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측면인데, 그것이 어느 한편에선 유리하고 다른 사람한테 그걸로 인해 가지고 해가 간다면 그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것도 하얀 거짓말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근데 나의 이 거짓말로 인해서 나를 비롯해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다 유익이 간다. 그럼 때로는 그 거짓말도 필요할 수 있다 라고 보는 것이 하여튼 제 개인적인 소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기본적으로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 말자. 특히 어디서 하지 말자? 법정에서 거짓말하지 말자. 법정에서 거짓말한다는 얘기는 엄청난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제9계명은 거짓말하지 말자 그렇게 아니죠. 너희들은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않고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증거하지 말라고. 거짓 증거라는 증거, 증인, 증거 어디서 많이 씁니까? 예, 법정에서 쓰는 거죠. 법정에서 특히나 시시비비를 가려야 할 때, 그럴 때 거짓된 것이 들어와서 잘못된 정보가 들어오고 잘못된 걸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었을 때 거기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른 거짓말도 아니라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특히 법정에서 거짓 위증하는 문제. 여러분이 국회 같은데 뭐 선서 같은 거 하잖아요. 위증. 위증하면 나중에 위증죄 이렇게 묻지 않습니까? 자, 거짓 증거는 그 재판에서 증언에 따라서 왜냐 어떤 피의자라고 하는 사람이 만약에 죄가 있는데 이 사람이 무죄가 될 수도 있고 죄가 감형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또 잘못된 증거에 따라서 이 사람이 무죄인데 죄가 없는데 유죄 판결받고 감옥에 가거나 때로는 사형까지도 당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우리 역사적으로도 이미 많은 그런 시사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접했죠. 보면은 무고한 사람들이 그냥 잡혀가요. 간첩으로 몰려서 잡혀가서 고문을 받다가 죽는 사람들도 많아요. 정말 아무런 행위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너 간첩이다 이렇게 해서 억지로 가짜로 막 옛날 경찰들이 그러한 업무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노숙자 같은 사람들을 막 잡아가지고 죄인으로 만들어가지고 가짜 진술서 쓰게 만들고 그래서 사람을 죽게 하고 그냥 죽인 살인자를 만들고 이런 일도 비일비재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잘못된 판단이 오게 되어지면은 어떤 사람의 생명과 그다음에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재산 이런 것들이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되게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 부분이 잘못되어지면은 인생을 평생을 이 거짓 증거한 사람들, 거짓 증언 때문에 내 인생이 잘못되어진다면은 그 사람은 앞으로 살아갈 용기가 없는, 살아야 될 이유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인생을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일들은 근데 최근에만 있었던 일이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인간이 존재하는 한 이런 부분들은 어디서나 늘 비일비재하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계속해서 존재할 일들이, 이 거짓 증거하는 일들이 분명히 또 내가 하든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세계 3대 법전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하나는 로마 법전이고요. 두 번째는 나폴레옹 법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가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공부 좀 한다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자, 로마 법전, 나폴레옹 법전, 함무라비 법전이에요. 그 중에 저는 이제 오늘 함무라비 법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한다면은, 함무라비 법전이 전체 282조문이 있어요. 282조가 있어요. 282개 조에 있는데 제 첫 번째 1조가 무엇이냐면은 이 위증죄에 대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만일에 어떤 사람을 살인죄로 고소하여 그에 대한 증거를 대지 못하면 그 고소한 자를 죽이라. 이게 제 1번이에요. 보통 제일 앞자리에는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쓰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시작되어지는데 그 제일 첫 번째가 바로 무고죄 하는 거예요. 무고죄를 지은 자들에게 대해서는 엄벌에 처하라. 흔히 우리 구약에도 동해보복법이라고 했잖아요. 동해보복법이라 해가지고 동해 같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뭐 주먹은 주먹으로, 하여튼 이런 식으로 발은 발로 이렇게 다스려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만약 저 사람이 사형에 해당할 수 있는 잘못된 증언을 해가지고 저 사람이 나를 죽일 목적으로 거짓 증거를 했어. 근데 이게 무고가 됐어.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거짓 증거한 사람은 사형에 사형시키라. 그런 의미거든요. 그만큼 무고하는 것은 엄청난 일이다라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아주 엄청나게 오래전 옛날부터 지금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무고하는 일들은 계속 일어나요. 여러분들 신문 같은 데, 뭐 뉴스 미디어 같은 데 보면은 무고죄들이 은근히 많아요. 우리나라도 고소고발이 많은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툭하면 고소할 거야, 고발할 거야. 이래서 오히려 죄 지은 사람이 먼저 고소에 고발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자기가 더 유리한 선점을 하기 때문에 먼저 잘못한 사람이 그리고 먼저 고소고발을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판단을 흐리게 만들어요. 누가 잘못한 사람이 더 큰 소리 치는 일들도 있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해 안 가죠. 내가 누군가를 만약에 잘못을 저질러서 그 사람 다치겠어. 미안함이 큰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더 큰 소리 치죠.
잘못된 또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죄를 만드는 사람들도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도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20장 10계명의 9번째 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는 것과 같이 또 이후에도 신명기 19장 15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도 거짓 증언하는 자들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규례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증인에 대한 규례인데, 증인은 한 사람만 있으면 안 되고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이 증인으로 해야 된다. 증인이 있어야 된다. 한 사람만이 데려와가지고 이 사람이 대신 거짓 증거할 수 있으니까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이 와서 증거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것이 거짓 증언이 되어졌다고 된다면은 나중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그 거짓 증언을 한 사람이 저 사람을 죽게 할 목적으로 거짓 증거했다면, 만약에 이것이 밝혀졌다면 이 사람도 거짓 증언한 벌로 사형에 처하는 거예요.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이런 함무라비 법전도 그렇지만은 여기 있는 구약에 있는 신명기에도 말씀도 같은 동의 보복법이라는 것들을 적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섭죠? 그만큼 이게 거짓 증거하는 일들은 엄청 무겁게 다스리고 있다라는, 심각한 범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돌아보면 우리가 은근히 많이 거짓 증거하는 일들에 동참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학연, 혈연, 지연 이런 것들에 얽매이면은 아무래도 그 사람 편에서 얘기하려고 그래요. 내가 아꼈던 어떤 후배, 엄청 친한 사랑하는 후배인데 그 후배가 좀 범죄를 저질렀어. 그런데 내가 이 친구를 위해서 거짓된 증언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방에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형량을 낮추게 하기 위해서. 마땅히 형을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아유 그래도 줄여줘야지. 아니면 좀 거짓된 말을 해서 그를 감옥에 가지 않도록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좀 더 선한 의미에서는 가능하겠지만은 그게 내가 이 사람을 거짓 증언을 해가지고 이 사람을 빼내면 빼내올수록 피해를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미치는 일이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피해자의 만약에 부모다 한다고 했을 때 그 가해자가 멀쩡히 살아서 막 돌아다니고 그런다면은 미치는 일이에요.
형벌을 받지 않고 돌아다니면 환장할 일이겠죠. 이제 그와 같이 엄청난 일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어지면 잘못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또한 우리는 이것도 거짓 증거하는 것 중에 하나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범위가 어디까지냐면요, 내가 어떤 부당한 일을 보았는데 말을 안 해요. 나는 거짓 증거 안 할 거야. 그래서 말도 안 할 거야. 말을 안 해버려요. 침묵하든지, 아니면 사건을 작은 건데 과장한다든지, 아니면 그것을 축소하든지, 이런 행위조차도 거짓 증거하는 범주에 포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침묵, 과장, 축소 이런 행위조차도 거짓말이 될 수 있고 거짓 증거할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거든요. 자, 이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너와 나 사이, 그러니까 이웃과 나 사이 문제가 생겨진다는 얘기죠. 관계가 끊어진다는 거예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관계가 되어지고 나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까지도 끊어지는 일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거짓 증거를 합니다. 왜 그럴까 했었을 때 그게 두 가지로 본다면, 첫 번째는 본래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그렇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악하게 태어난다는 얘기 하죠. 왜? 악한 성품이 있기 때문에. 제2 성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래서 제2 성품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악한 성품들이 종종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본래 악하기 때문에 거짓 증거해서라도 그렇게 그 일들을 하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보통 자기 유익, 자기 공동체의 유익을 따라서 사는 것이 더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에 이것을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이런 거짓 증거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보다는 내가 아는 사람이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 아는 사람이 아니 때로는 내가 살기 위해서는 저 사람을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때로는 죽이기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짓 증거를 일삼는 자들이 있다는 사실이거든요. 자, 그래서 미움 다툼 시기 질투하는 마음도 이렇게 거짓 증거를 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철천지 원수야.
끝까지 원수라고 딱 하면은 저 사람이 뭔 사건 터지면 내가 할 수 있는 나 다 동원해서 거짓 증거 해서라도 그 사람을, 그 가정을 파괴시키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행위는 결과적으로 어떤 행위냐면은 마귀에게 그렇게 유혹받아서 하는 행위에 지나지 않다. 거짓 증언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요, 마귀를 헬라어로 뭐라고 하냐면은 디아볼로스라고 하거든요. 디아볼로스. 마귀가 디아볼로스인데 그 의미는 중상하는 자, 중상모략이라는 말이 있죠. 중상하는 자, 비방하는 자, 참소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임하면 이와 같은 것을 일삼는 자예요. 이게 피스메이커가 아니라 troublemaker라고 하잖아요. 늘 그 분위기를 다 깨트리는 사람이에요. 관계를 깨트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트러블 메이커가 내 주변에 있으면 인생이 괴롭습니다. 집안에서도 남편이 되든지 아내가 되든지 또는 자녀가 되든지 형제가 되든지 그런 사람이 있으면 괴로워요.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괴로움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마귀가 그러한 성품을 가졌는데 그게 마귀의 성품을 닮은 듯한 그런 면들이 사람들에게 있다는 것이거든요. 얼마나 어처구니 없습니까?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생활 잘 하는 사람들도 이와 같은 짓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성령이 임하면 성령만 임한 것 같지만 우리가 정신줄을 놓으면 일종의 마음을 빼앗기면 순간순간 마귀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괜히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한번 성령이 임하면, 한번 충만해지면 그것이 하늘나라 갈 때까지 계속 임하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마귀의 역사에 내가 순간순간 내 마음, 내 삶이 빼앗겨져서 잘못된 짓을 하는 그 유혹에 못 이겨서 잘못된 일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관계들을 깨트리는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거짓 증언은 일종의 마음의 문제다. 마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 그리고 그 사람의 가치관과 세계관의 문제예요. 평상시 내가 뭘 내 안에 갖고 있는가, 담고 있는가, 내 마음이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어떤 돈에 대한 욕심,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 막 교만함, 명예와 부를 누리면서 이런 것들을 잘못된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살아간다면 그 모습들이 이런 형태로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부정적인 마음들도 그렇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같은 수많은 불안에 떨고 또한 두려움에 떠는 마음도 잘못된 그런 판단을 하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생겨지는데, 근데 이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거짓말하는 자가, 중상모략하는 자가 거짓 증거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어떤 결과들이 초래할까? 토마스 왓슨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중상하는 사람은, 중상모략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셋을 해치게 된다. 한 번에 셋을 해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중상모략을 당하는 사람을 해치게 되고, 그 중상모략을 하는 것 있잖아요. 그것들을 듣는 사람, 주변 사람들까지도 마음에 상처를 주게 만들고, 가장 중요한 것은 중상모략을 하는 본인 자체가 그 영혼이 파괴된다. 자기가 중상모략하고 거짓 증거를 하는 것 처음에는 못 모르고 했어요. 근데 그것을 일삼다 보니까 자기 영혼이 파괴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까지 계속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거짓 증거하는 사람들은 결과로 자기 자신에게 모든 화가 돌아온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잠언에도 거짓 증거와 관련된 일들이 말씀들이 있습니다. 잠언 12장 22절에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라는 말씀이 있어요. 뒤까지 읽어드릴게요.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자, 앞에 거짓 입술은, 거짓말하는 자, 거짓 증거하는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미움을 받아요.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 거예요. 자녀 입장에서 제일 가정에서 힘든 일은 부모로부터 미움을 받는 거겠죠. 부모한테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부모한테 미움을 받았을 때 부모, 자녀 입장에서 불안하죠, 삶이. 그와 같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미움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 힘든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근데 사랑받는 비결은 진실하게 살라. 사랑받고 싶지 않아. 그럼 거짓되게 살면 됩니다. 거짓 증거하며 거짓된 말을 하면서 살면 되는 거예요. 잠언 19장 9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한대요. 거짓말을 내뱉는 자도 망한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거짓말에서 좋은 게 없다. 거짓말을 하지 말자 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결론을 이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했었을 때 잠언 4장 23절이 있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무엇을 지키자고요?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지켜야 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제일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것은 내 마음이다.
아멘.
거짓되지 않는 내 마음, 진실한 내 마음. 내 마음을 지켰을 때 생명이 여기서 난다고 했잖아요. 생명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근원이 바로 내 마음을 지킴에서 있다. 진실된 삶을 살아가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에베소서 4장 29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말을 했거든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마라. 그래서 말과 관련된 얘기 나오면 저도 부끄럽거든요. 네, 제 입에서도 투박하고 거친 말들이 제법 나갈 때도 있거든요. 운전할 때도 그럴 때 있고 또 원치 않는 일이 생길 때마다 그런 일이 종종 나오는데 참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들 앞에서 막 설교하는 것이 부끄러워요. 이럴 때마다. 왜? 그렇게 못하는 것이. 말을 똑바로 하세요. 진실되게 하세요. 이렇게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우리는 중요하니까. 거짓말은 중요하고 거짓말하지 않은 게 중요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고 더러운 말을 삼가야 되고 오로지 더 덕을 세우기 위해서 계속 내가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가 덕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선한 말을 자꾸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었을 때 듣는 자들에게 은혜가 넘친다 라는 것이거든요. 어떤 직장에서 어떤 사람이 어떤 선배 여자가 막 자기를 엄청 괴롭히더래요. 막 계속 틈만 나면 필요 이상으로 괴롭히더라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은 너무 열받아가지고 화를 확 내면서 뭐라 했냐면은요. 얼굴이 이쁘면 그렇게 해도 됩니까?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얼굴이 이쁘면 그렇게 해도 됩니까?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여자가 화도 못 내고 갑자기 뭔가 뻘쭘해지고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그렇죠. 화를 내도 상대방에게 뭔가 애매한 <laughs> 그런 지혜로운 답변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살다 살다 그런 것들을 자주 발견하셔서 지혜로운 말, 선한 말, 그리고 기쁨의 그런 말들을 자주 은혜로운 말들을 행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런 것처럼 말씀을 정리한다면 거짓 증거의 문제는 마음의 방향의 문제다.
마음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에 따라서 이런 거짓 증거들이 나오기 때문에 내 마음을 다른 것으로 채우면 안 되고 무엇으로 채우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우자.
아멘.
빌립보서 2장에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하나님의 마음을 닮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 온유한 마음, 겸손한 마음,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고 배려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를 더 좋은 나라로 인도하실까? 그 마음을 우리가 아는 것, 그 마음을 채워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마음을, 그것을 우리 안에 가득 담아갔었을 때 우리는 거짓 증거하지 않으면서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이웃들을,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말에 있어서 참 부끄럽습니다.